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모을 수를 보겠습니다. 먼저 모을 수가 쓰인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집. 취미나 연구를 위해 어떤 물건이나 재료를 여러 가지로 찾아 모으는 것이죠. 그것이 수집입니다. 그러면 수집물도 보겠습니다. 수집물은 수집한 물건을 가리킵니다. 즉 모은 물건입니다. 수집자, 여러 가지 물건이나 재료를 찾아 모으는 사람이죠. 수집가, 수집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수집벽, 책이나 골동품, 우표를 모으기를 대단히 즐기는 버릇이 있는 사람을 수집벽. 수집상, 골동품을 모아 파는 상인을 수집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집기관, 첩보가 나온 출처에 접근하고 첩보를 수집할 수 있는 부대를 수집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집 본능, 필요성을 떠나서 어떤 물건을 모으려는 선천적인 경향이 있는 것을 수집 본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집광도 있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수집광을 귀중한 것과 쓸데없는 것까지 수집하는 병적인 버릇이 있는 사람을 수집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모을 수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풀초, 초두머리 초라고도 하죠. 붙습니다. 총 십사 획입니다. 십삼 획도 됩니다. 위에 한자에서 풀초를 한글, 음가가 없는 이응을 있다고 붙이면 어아죠. 어아로 쓰면 한 획이 늘어나서 십사 획. 그리고 컴퓨터 활자체처럼 일줄로 쓰면 일줄줄, 일줄로 쓰면 쪼. 그래서 십삼 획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풀초, 어아 또는 일줄. 어아는 초, 일줄은 쪼로 한자 혁신에서는 기억합니다. 그렇지만 굳이 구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귀신귀자입니다. 저는 일 급 삼천오백 자를 진행 중인데 한자 혁신 안에는 귀신귀자가 있는 한자는 총 열다섯 개입니다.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부분을 귀신머리 불이라고 합니다. 아랫부분은 어진 사람인, 그리고 사사사 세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귀신귀자죠. 그렇지만 한자 혁신에서는 언뜻 보면 윗부분 귀신머리 불은 아라비아 숫자 육이 보입니다. 그리고 열십자, 그러면 육과 십, 육십이 되겠죠. 육십. 그리고 한자 혁신에서는 삐친 별을 선으로 봅니다. 계속 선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니은 모양은 가나다라로 바꾸면 나, 선나를 누로 봅니다. 누.
그리고 니은 모양, 나점, 나점을 한 글자로 줄여서 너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육십 누너가 됩니다. 이때 누너를 언니 누나, 누나로 생각하면 기억이 한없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육십 누나, 육십 넘는 누나는 세상 물정을 꿰뚫어보고 있어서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묻더라도 다 귀신같이 압니다. 그래서 귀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귀신이란 귀자를 쓸 때는 육십 누나, 육십 살 되는 누나를 생각하면서 쓰면 됩니다. 육십 누나. 기억이 되죠? 그러면 발음해서 기억하기 전에 위에 풀초자를 풀로 생각하면 더 좋겠습니다. 머리에 풀을 꽂은, 머리에 풀을 꽂은 풀귀신, 초귀신, 모을수. 풀 모으는 초귀신 또는 풀귀신. 발음해 보겠습니다. 풀귀신, 풀귀신, 모을수. 머리에 풀 꽂은 풀귀신은 무엇을 모으는지 한없이 모은다는 것이죠. 풀귀신, 풀귀신, 모을수. 풀귀신, 풀귀신, 모을수. 그러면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먼저 십사 획으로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십사 획입니다. 이번에는 컴퓨터 활자체처럼 일줄 쪼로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래서 십삼 획입니다. 머리에 풀을 꽂은 풀귀신 모을수, 풀귀신 모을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